열어줄게요. 누가 왔을까? 안녕하세요. 꽃배달이 왔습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과자가 엄청 많구나. 눈이 동그래졌어. 와, 초콜릿 분수도 있잖아. 팝콘과 마시멜로를 찍어 먹어보겠어. 이럴 수가. 믿을 수 없는 맛이야. 다른 것도 먹어볼까? 내가 초콜릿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꽃병에 꽃을 담아둬야지. 아직 손님들이 없으니 옳지, 아주 좋아. 쿠키도 먹어볼까?
Yummy.
제니퍼, 멋대로 무슨 짓이야? 아직 파티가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먹으면 어떡해? 미안해, 미야. 기다릴 수가 없었어. 분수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이거 나 주면 안 돼? 달라니. 이건 내 테이블에 무조건 있어야 해. 어, 안 돼. 너 때문에 옷도 더러워지고 분수도 쏟아졌어. 널 가만히 두지 않을 테야. 누가 이길지 어디 한번 해보자고. 이번 챌린지에서 내가 실력을 보여주지. 글쎄, 내가 결심했거든. 날 방해하는 건 힘들걸? 신선한 딸기다. 우와. 뭐 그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니까. 글쎄, 과연 그럴까? 나에겐 향긋하고 잘 익은 딸기가 있지. 초콜릿을 바르면 더 맛있어질 거야. 난 이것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뻐. 너도 먹을래? 미야? 에이, 왜 날 놀리는 거야, 제니퍼? 이건 불공평해. 난 그냥 좀 즐기고 싶었어. 딸기는 모두 내 거야. 수분이 엄청 많아.
Yummy.
초콜릿과 찰떡궁합인걸? 그만 던져. 싫단 말이야. 어머, 고의가 아니었어. 그리고 뭔가 생각난 게 있는데. 날 또 놀리는 거야? 난 속지 않을 거야. 그냥 한 가지 트릭을 보여주고 싶었어. 괜찮지? 이게 다야. 여러 개나 있네? 초콜릿을 발라서 바로 받아 먹어버릴 거야. 시작한다. 행운을 빌어줘, 미야. 어, 안 돼. 뭐가 잘못됐어. 다 떨어졌어. 난 초콜릿 발린 딸기를 잃어버렸어. 그건 너의 잘못이야. 반성하라고. 이제 너가 그 매운 것을 어떻게 먹는지 볼 거야. 아마 딸기 초콜릿을 먹는 것보단 훨씬 힘들겠지? 이걸 좋아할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어. 난 초콜릿 바르는 게 별로라고 듣긴 했는데 진짜 별로잖아. 난 고통받고 있어. 너 보여? 미야, 얼굴이 붉어지고 있어. 나 너무 매워. 내 입에 불이 난 것 같아. 좀 도와줘.
어떻게 해야 해? 나도 혼란스러워. 제발 물 한 컵만 줘. 오, 초콜릿을 마실 수가 있네. 휴, 훨씬 나아졌어. 아, 뭔가 지친 느낌이야. 조금 쉬고 싶은데. 어, 안 돼. 너가 내 딸기를 다 태워버렸어. 미안해. 실수였어. 이제 뚜껑 아래에 뭐가 있는지 기다려볼까? 난 스키틀즈야. 난 맛있는 걸 받아서 너무 기뻐. 넌? 지금 보자. 어머나, 생선이야. 역겨운 비린 냄새가 나. 빨리 먹으면 악취가 멈출 거야. 내가 본 것 중에 최악이야. 너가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겠어. 생선으로 내 코를 찌를 필요는 없고 직접 냄새를 맡아봐. 넌 친절하구나. 뭐? 어째서 날 놀래키는 거야? 옵스, 최고의 작품이군. 이제 생선을 가져가서 얼른 끝장을 내버려. 맞아, 필요한 건 가능한 빨리 해버리고 잊는 거야. 그래, 이게 다야. 난 해냈어. 끔찍한 광경이군. 끝나서 너무 다행이다. 이제 스키틀즈의 시간이야. 난 뭔가를 생각해냈는데 이제 그것을 실현할 때야. 숟가락으로 사탕을 떠서 초콜릿에 바를 거야. 그럼 아마 편하겠지? 나도 좀 줄 수 있어? 방해하지 마, 제니퍼. 나 바쁜 거 안 보이니? 나는 내 계획을 실현해야 해. 반드시. 드디어 초콜릿 바른 스키틀즈를 먹을 수 있구나. 맙소사, 엄청난 맛이야. 맞아, 분명히 맛있을 거야. 나도 맛보고 싶어.
Yummy.
내 사탕을 제자리에 둬. 욕심쟁이, 너는 사탕 하나도 친구에게 양보 못하니? 이봐, 우리가 스키틀즈를 분수에 빠뜨렸어. 좋아, 더 맛있어졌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나도 먹어볼래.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미 말했잖아. 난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계속해보자. 뚜껑을 함께 열어볼까? 우와, 맛있어 보이는 버거야.
Yummy.
너무 행복해. 넌 뭐야? 크고 아름다운 케이크야. 이 크림은 날 너무 유혹하는걸? 너 뭐 하는 거야? 더 이상 내 케이크를 괴롭히지 마. 너의 그 더러운 손으로. 버거나 먹어. 맞아, 난 버거가 있지. 초콜릿을 뿌려서 먹어볼 거야. 한 번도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서 지금 무지 기대돼.
Yummy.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이 좋았던 것 같아. 멍청이, 그건 부조화스럽구나. 곧바로 밝혀졌네. 난 고칠 수 있을 거야. 안에 있는 걸 모두 먹으면 돼. 오이, 토마토, 상추, 커틀릿과 소스가 메인이고 초콜릿 발린 번이 디저트가 될 거야.
오, 그래. 치즈를 깜빡했구나. 이것도 미리 먹어버려야지. 초콜릿이 없어도 너무 맛있어. 저 튀긴 커틀릿 좀 봐. 어떻게 안 좋아할 수가 있겠어? 거부하기가 너무 힘들어. 난 이미 다 먹어버렸는데. 이제 디저트를 먹을 시간이야. 뭐 그래.
Okay.
번만 남았네. 이제 그것을 초콜릿에 담아서 이건 아마도 샌드위치 맛이 날 것 같아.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냄새도 너무 좋잖아. 오, 진짜 맛있다. 내 계획은 성공이야. 그래, 이제 끝이야. 드디어 끝이 났구나. 이제 내가 맛볼 차례인가? 근데 어떻게 안 더럽히고 먹지? 아하, 조각으로 잘라 먹자. 그러면 분수에 담그는 것이 더 쉬울 거야. 난 꽤 능숙하니까 속도만 높이면 돼. 이리와 케이크야. 초콜릿 샤워할 시간이야. 난 진짜 달콤한 행복을 얻을 거야. 그렇지 않으면 안 돼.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제 맛을 볼까? 음, 손가락까지 핥아 먹어줘야 해.
Please.
나도 조금만 줘, 제발. 우린 친구잖아, 응?
Please.
그걸로는 안 되지. 안 돼. 음, 욕심쟁이. 저 욕심을 바로 잡아주겠어. 한 번도 나눠주지 않았어. 분수에 핫소스를 뿌릴 거야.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매운 걸 좋아하지 않을 것 같은데. 좋아, 몇 방울이면 충분해. 이제 그냥 기다려보자. 난 더 먹을 거야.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다고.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진짜 맛있어? 뭘 물어? 당연하지. 어, 근데 왜 이렇게 맵지? 입이 타는 것 같아. 초콜릿으로 입을 헹궈야겠어. 좋아지지가 않아. 왜 이러지? 점점 더 타오르는 것 같아. 제발 도와줘. 어머, 그녀는 초콜릿 소스를 많이 마신 것 같아. 당장 진정시켜야 해.
난 미스터 구스야. 안녕, 친구들.
웬스데이, 구스를 봐. 뭐, 저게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
날 그려줘. 타이머를 설정할게.
만세, 시작할 수 있어. 먼저 검은색을 선택해서 윤곽선을 그려보자. 이제 코, 그리고 발, 몸통, 날개를 칠할게.
짜잔, 아주 멋져 보여. 이제 뒤집어. 너무 귀엽지 않아? 그냥 구스는 너무 지루해. 난 구스 몬스터를 그릴 거야. 더 멋져 보이지? 오, 마음에 드는걸? 귀여워라. 오, 준비가 다 됐구나. 저도 끝났어요. 굉장한 그림이야. 제 것을 보세요. 오, 이빨은 너무 공포스러워. 이니드 승리했어. 우와, 이리 와. I love you. 훌륭해, 여기. 이니드, 뭐 괜찮아. 내가 좋아하는 털복숭이야. 우와, 여기 케이크 있어. 오, 너희를 위한 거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상품을 얻게 될 거야. 우와, 너무 멋져. 시작할 시간이란다. 최고야. 윤곽을 위해 검정색을 사용할 거야. 아하, 괜찮은걸? 이제 딸기와 라즈베리 토핑이 필요해. 아니, 초콜릿이 더 괜찮을 것 같아. 시간이 다 됐어. 뭐 벌써요? 뭐 어떡하지? 팬케이크를 한 접시에 담아볼까? 이렇게 해보자. 좋아, 동의했어. 자, 우린 케이크를 얻었어. 브라보, 너흰 아주 훌륭해. 만세! 축하해, 웬스데이. 자, 여기 있단다. 감사해요. 자, 굉장한걸? 매우 훌륭해 보여. 이리와 박쥐야. 나에게 하트와 유니콘이 있어. 난 이렇게 귀여운 게 있어. 냠냠. 정말 맛있구나. 맞아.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가위바위보. 이건 뭐야? 오, 날아다니는 피카츄가 새로운 상품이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받을 거야. 생각도 하지 마. 한번 보지.
Come on!
내가 무조건 이길 거야. 일단 뭔가 덜 그린 것 같아.
What?
뭐? 싱, 이니드가 더 잘 그렸다고? 그럴 수가. 그럴 순 없어. 그렇다면 누구도 날 이길 수 없다고. 친구들, 시간이 끝났어. 오, 안 돼. 제 피카츄를 좀 보세요. 어때요? 최고야, 이니드. 웬스데이?
Uh-oh.
정말 보시고 싶으세요? 뭐, 여기요. 오, 너무 악몽이야. 승리는 이니드야. 만세, 내가 꿈꿔왔던 거야. 어, 당연히 너의 것이란다. 감사해요. 자, 한번 날아볼까?
오, 여기로 오지 마. 오, 받아라. 너의 탓이야. 친구들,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볼까? 너무 귀여워. 자, 시작해봐. 자, 항상 그랬던 것처럼 시작해볼게. 나 이미 거의 끝나가. 자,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답게 그려질 거야. 이니드를 볼까? 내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다울 거야. 아니, 그럴 순 없어, 싱. 장난을 쳐보자. 이닛, 안녕. 안녕. 자, 너 다 그려가? 너 저걸 꺼버렸어? 아주 좋아. 이닛, 저기 좀 봐. 시간이 다 되었어. 전 뒤집는 일만 남았어요. 한번 볼래요? 오, 이닛, 너는? 어, 뭐지? 잠시만요. 왜 팬케이크 안 구워졌지? 이건 정말 좋지 않아. 웬스데이가 이겼어. 드디어. 카멜레온을 받으렴. 최고야. 내 외모와 완벽하게 어울려. 역시 검정색이 최고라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지? 만세, 새로운 라운드야. 원피스를 그려볼까? 자, 시작해볼까? 기적 같은 원피스지? 정말 예뻐. 끔찍한 드레스인걸. 그리고 싶지 않아. 읽는 것이 낫겠어. 그럼 웬스데이가 좋아. 내가 더 나아졌어. 뭐, 싱? 아니, 묻지도 마. 왜? 핑크색 반죽은 시크한 의상에 꼭 필요한 거야. 난 저런 거 원하지 않는다고. 오! 자, 핑크색으로 그려볼까? 역시 최고의 색깔이야. 자, 이닛, 보여줘. 당연하죠. 어떠세요? 음, 별로인 것 같구나. 어째서요? 글쎄, 이건 뭐니? 아하, 싱. 굉장한걸? 웬스데이가 이겼어. 역시. 뭐? 아니, 필요 없어요. 너의 것이야. 받아. 분홍색, 분홍색이라니 너무 싫어. 끔찍해.
이렇게 향기로운 피자라니. 너의 새로운 상품이야. 음, 향기로운 냄새야. 자, 시작해볼까, 친구들? 네, 쉽죠? 전 피자를 좋아하니까요. 조각을 그려볼까? 토마토와 올리브, 그리고 반죽. 유후, 준비되었어. 자, 이제 뒤집는 일만 남았어. 최고야, 웬스데이 넌. 더 멋진 걸 만들고 싶어. 일단 반죽을 그리고 그 다음 윤곽을 그릴 거야. 자, 끝이야. 그 다음은 이렇게 다시 노란색으로 그려주는 거야. 이게 끝이야? 물론 아니지. 모든 재료를 따로 그릴 거야. 이건 토마토, 이건 올리브. 자, 이제 보여줘. 시간이 다 됐어. 여기요? 오, 훌륭한걸? 웬즈데이는? 비어있는 피자? 이상한데? 이니드, 너의 승리야. 잠시만요. 이해를 못하셨구나. 이렇게. 제 건 실제로 만드는 거예요. 오호! 오, 선택을 바꿔보도록 할게. 만세! 웬즈데이 축하해. 음, 나도 먹고 싶어. 난 피자를 너무 좋아해. 내가 먹을 차례야. 음, 환상적인 맛인걸? 나도 먹어보고 싶다. 오, 나에게도 한 조각이 있지? 이것도 참 맛있어. 밧줄을 당겨볼까? 그러자. 뭐가 나올까? 우와, 이건 스키틀즈야. 전부 과자로 가득 찼어. 정말이네? 너무 맛있어. 미야, 양동이를 확인해봐. 지금 당겨볼게. 나도 사탕이 나오면 좋겠어. 어, 이게 뭐야? 휴. 미야, 너 페인트로 뒤덮였어. 너무 끔찍해. 어라? 뭔가 나왔는데?
음.
마리, 이건 열쇠야. 우린 여기서 나갈 수 있어. 어떤 자물쇠에 맞을까? 이거인 것 같아. 만세, 열었어. 축하해줘. 아, 맞다. 아하, 다음 라운드가 되었어. 뭐가 있는지 볼까? 누가 열어볼래? 가위바위보? 확인해봐.
Okay.
휴, 어디 볼까? 이게 뭐지? 아, 애벌레야. 진정해, 미야. 너 안 잡아먹어. 우린 열쇠를 찾아야 해. 휴, 좋아. 엄마야, 너무 징그러워. 찾았다, 여기. 이게 뭐야? 열쇠가 아닌데? 확인해보자.
아, 알겠다. 이건 두 번째 자물쇠의 비밀번호야. 열었어? 예, 우리가 열었어. 다음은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봐, 복불복 음료를 마시는 건가 봐.
Yummy.
난 마시고 싶지 않은데. 그럼 내가 먼저 할게. 휴, 끔찍해. 더 이상 못 마셔. 자, 마리, 이제 너야. 우와, 이거 맛있다. 더 먹고 싶은데? 뭐지? 나도 한 입만. 안 돼? 내 거야. 엄청 맛있는 칵테일이었어. 근데 안에 아무것도 없네? 그럼 열쇠는 거기 있나 봐, 미야. 이럴 수가. 석방을 위해서라면 뭔들 못하겠니?
Hmm.
어? 여기 찾았어.
Oh.
어서 세 번째를 열어보자. 만세, 우린 환상의 콤비야. 또 뭐가 있을까? 열어볼래? 내가 또 먼저 해볼게.
Oh.
아하, 이건 초콜릿 헤이즐넛 케이크야. 음, 너무 맛있어.
Mm.
에이, 미야. 뭐, 이제 내가 열어볼게. 오, 이게 뭐야? 장난감 총? 어떻게 하는 거지? 얘, 조심 좀 해. 이것 좀 가져가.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모르겠어. 알아낼 시간이 없으니 다음 금고를 열어보자. 어디 볼까? 휴, 이건 냄새나는 치즈야. 토가 나올 것만 같아. 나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우와, 무지개 케이크가 되었네. 이것 좀 봐. 너무 먹음직스러워. 맛있어. 나는? 자, 여기. 반틈을 줄게. 냠냠. 이런. 무슨 일이야? 질식할 것 같아? 내가 도와줄게. 미야, 여기 열쇠야. 만세, 어서 자물쇠를 열어보자. 좋았어. 우리가 또 해냈어. 다시 저기로 가보자.
음?
알아볼게. 수리수리 마수리? 어라? 이게 뭐지? 어라? 뭔가 움직여. 미야, 이건 쥐야. 너무 무서워. 자, 심호흡을 하고 진정 진정.
찾았어. 가보자. 아, 또 비밀번호야. 번호가 다섯 개나 있네. 이런 것쯤이야. 달려. 또 복불복이야.
야미.
맛있는 음료를 만나면 좋겠는데.
음.
먼저 할게. 그래. 우와, 이건 콜라야. 신난다.
Yummy.
근데 안에 아무것도 없어.
No.
그럼 이제 나네? 휴, 끔찍한 맛이야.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어.
Bingo.
아까 그 장난감 총으로 맛있는 걸로 만드는 거야. 좋아. 이제 훌륭한 맛있는 초코 프라푸치노가 되었어. 그럴 줄 알았어. 정말? 응, 굉장한 맛이야. 여기 열쇠. 어서 열어보자. 말이 내가 열면 안 돼? 아싸. 그리고 다음은 셋, 둘, 하나. 가자. 우와, 너가 먼저 열어봐.
No.
아니야, 너의 차례야. 거기 뭐가 있을까? 이런, 뭐야 이게. 전부 엉망이 되었어. 너무 웃겨. 이제 너의 차례야. 알겠어. 열어볼게. 이런. 이제 너도 엉망이 되었구나. 이건 페인트야. 왜 웃어? 마지막을 열어봐. 하나, 둘, 셋. 함께 열어보자. 여기 마지막 열쇠야. 만세, 우린 해방이야. 축하드려요. 친구들이 마지막 열쇠를 얻었네요. 어서 열러 가보자. 응, 우리가 해냈어.